테슬라, 드디어 중국서 감산 카드 꺼냈다. 블룸버그 통신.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테슬라는 내부 소식통의 말을 인용해 테슬라가 주력 모델인 모델 3과 모델 Y SUV 생산량을 감속키로 했다고 보도했다. 이 소식통은 상하이 공장 근무일은 기존의 주 6월 5일에서 이달 초부터 주 5일 근무제로 전환했다고 말했다. 그러나 하루 2교대 방식은 그대로 유지된다고 덧붙였다. 테슬라 관계자들은 상하이 공장 생산 감소에 대해 아무런 반응을 보이지 않았다고 이 통신은 밝혔다. 이 같은 근무시간 단축은 중국에서의 전기차 판매가 크게 둔화되고 있는데 반해 경쟁은 치킨게임 상황으로 몰리고 있는 데 따른 것으로 풀이된다고 이 통신은 분석했다. 테슬라 주가는 이날 뉴욕 증시에서 중국에서 생산량을 줄인다는 보도가 나온 후 1.15% 하락했다. 이번 주에만 4% 가까이 하락했다. 중국에서의 승용차 판매는 1에서 2월 두 달간 17% 증가했지만 테슬라 판매량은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다. 중국 승용차협회에 따르면 1에서 2월 중 테슬라는 13만 1,800대를 출하해 전년 동기 대비 6% 감소한 것으로 집계됐다. 테슬라의 가격 인하에도 불구하고 중국에서의 판매량은 53%에 불과해 중국 전기차 시장에서 고전을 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다. 중국에서의 전기차 판매는 정부의 보조금이 줄어들면서 판매 증가율이 크게 둔화되고 있다. 중국 승용차 판매는 올해 전기차 판매가 전년 동기 대비 25% 늘어난 1,100만 대로 예상하고 있다. 전기차 판매 증가율은 2022년 96%에서 지난해는 36% 급격히 감소했고 올해는 25%로 줄어드는 등 판매 둔화세가 확연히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다. 니콜라, 공급망 차질로 수소트럭 생산 난항, 현대차 북미시장 공략 변수 촉각. 수소전지 트럭 기업 니콜라가 공급망 차질로 제품 추가 생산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 니콜라는 북미권 수소트럭 시장을 선점하고 있는 만큼 생산 차질 이슈를 어떻게 극복할지 관심이 쏠린다. 수소 모빌리티 사업을 중장기 먹거리로 삼고 있는 현대차도 니콜라의 행보를 예의주시하고 있다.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니콜라는 연료탱크와 배터리 부족에 따른 생산 비용 증가로 수소트럭 생산에 난항을 겪고 있다. 니콜라가 트럭 1대를 생산하는 데 드는 비용은 완성차 가격을 전제로 한 예상치보다 높은 67만 9천 달러로 집계됐다. 미국에서 부품을 구하지 못해 유럽에서 부품을 항공 운송하면서 물류 비용이 치솟았기 때문이다. 수소전지가 아직 개발 초기 단계라 부품업체들이 빠르게 생산량을 맞추지 못해 공급이 지연되는 것으로 전해졌다.
스티브 거스키 니콜라 최고 경영자는 월스트리트저널을 통해 공급망 문제가 없었다면 지난해 4분기 판매량의 2배 실적을 달성할 수도 있었을 것이라고 말했다. 수소 충전 인프라를 설치하는 작업에도 비슷한 일이 벌어지는 것으로 나타났다. 니콜라는 북미 주요 지역들의 이동식 수소연료 충전소 하일라를 짓고 있지만 이 또한 공급망 문제로 예정보다 늦어지고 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수소와 같이 차세대 기술에 베팅한 투자자들 사이에는 기업이 어려움을 겪거나 성과를 내지 못할 경우 손실을 볼 수 있다는 불안감이 퍼진다고 분석했다. 이러한 우려는 북미 지역에서 수소트럭 사업을 준비하고 있는 현대차에게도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다. 니콜라가 공급망에서 겪는 어려움을 어떻게 해결하느냐에 따라 수소트럭 시장의 투자 규모에 영향을 줄 가능성이 있기 때문이다. 북미 수소트럭 시장은 아직 초기 단계로 평가된다. 친환경 기술로 여겨지긴 하지만 충전소 등 인프라가 크게 부족해 유의미한 규모의 수요가 형성됐다고 보기 어렵다. 이런 상황에서 니콜라가 공급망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다면 투자자들의 부정적인 시각이 확산될 수 있다. 투자 전문지 배런스는 니콜라와 현대차의 수소트럭 사업을 다룬 기사를 통해 성장하는 수소 경제에 더 많은 자본 투자는 모두에게 호재가 될 수 있다고 바라봤다. 현대차 또한 니콜라의 수소트럭 사업 확장에 기대감을 가진 것으로 파악된다. 시장 전체 파이가 커지면서 향후 현대차 또한 수혜를 누릴 수 있기 때문으로 풀이된다. 수소트럭을 비롯한 수소에너지 관련 사업에 꾸준히 투자해온 현대차는 수소 운송수단을 기업의 중장기 주요 사업 전략 가운데 하나로 설정했다. 미국에서 정책적 수혜 요인도 있다. 바이든 정부가 친환경 운송수단 육성을 목적으로 수십억 달러를 들여 주요 도로들의 수소 충전소를 2040년까지 설치하는 안을 확정해 구체화하고 있어서다. 현대차가 북미 친환경 운송수단 시장을 적극 공략하고자 하다 보니 니콜라의 생산 차질 극복 향방이 현대차 수소 사업에 일정 부분 가늠자로 작용할 것으로 전망된다. 리비안, R1X 상표 등록, 고성능 전기차 나오나. 리비안이 R1X라는 상표를 등록했다고 전기차 매체 인사이드 EV가 전했다. 최근 리비안 오너스 포럼의 한 사용자가 미국 특허청에 리비안이 상표를 출원한 것을 우연히 발견했다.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에 따르면 해당 상표는 2021년 11월 리비안 IP홀딩스가 처음 접수했다. 이후 지난해 10월 상표권이 부여됐다. 즉 리비안은 지난 3년 동안 R1X라는 이름을 염두에 두고 있었던 것이다. R1X는 R1T 또는 R1S의 오프로드 중심 버전이 될 가능성도 있다고 한다. 다만 R1X가 실제 출시된다는 보장은 없다고 매체는 전했다.
테슬라 꼼짝 마. 중국 니오 중저가 전기차 브랜드 온보 L60 공개. 중국 전기차 제조사 니오가 중저가 브랜드 온보와 파이어플라이를 출시한다고 전기차 전문 매체 인사이드 EV가 전했다. 온보는 니오가 공략하는 고가 시장에 비해 저렴한 것이 특징이다. 이에 테슬라 모델 Y 등 전기차 가격에 부담을 느껴온 소비자들에게 매력적일 것이라는 관측이 나온다. 중국 언론에 따르면 온보 L60의 기본가는 25만 위안이 될 가능성이 크다. 온보는 세련된 디자인을 자랑할 뿐만 아니라 니오만의 배터리 교체 기술이 적용된다. 이를 통해 주행거리 불안과 충전소 문제를 해결한다는 것이다. 아울러 일반적인 라이다 센서가 아닌 광학식 카메라 센서가 탑재된다. 라이다 센서는 광학식 카메라와 달리 레이저파를 이용하기 때문에 기상 상황과 관계없이 주변 상황을 인식한다. 또한 온보보다 더 저렴할 것으로 예상되는 파이어플라이는 고급스러운 디자인으로 BMW 미니 등의 소형 프리미엄 전기차를 겨냥하는 것이 목표다. 한편 온보 L60은 오는 5월 중국에 먼저 공개된 뒤 유럽 시장 출시를 시작으로 향후 전 세계 시장에 진출할 예정이다. 파이어플라이는 오는 2025년 출시를 앞두고 있다.